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차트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차트 영역이요. 차트 영역이다 그러면은 이 전체를 보고 얘기해요. 지금 여기 겉에 보면 네모 테두리 쳐져 있죠. 이 전체 영역을 보고 우리가 차트 영역이라고 하고요. 이 배경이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그림이라든지 배경 무늬 같은 것도 우리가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차트 영역 서식에 들어가게 되면 차트의 구성 요소 전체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한꺼번에 싹 다 변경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차트 영역이요. 그 다음에 여기 그림 영역이요. 그림 영역이다 라고 하게 되면 그림 영역이 뭐냐? 실제 요 막대기가 그려져 있는 이 곳 있죠. 이곳을 보고 우리가 그림 영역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그림 영역은 가로축하고 세로축이요. 가로축이 우리 X축 얘기하는 거고 세로축이 Y축 얘기하는 거죠. 가로축과 세로축으로 둘러싸인 그런 영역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곳에서도 마찬가지로 차트 영역처럼 그림이 됐든 배경 무늬 같은 것도 우리가 집어넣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위에 여기 차트 제목이요. 차트 제목이다 그럼 말 그대로 차트에 제목을 표시하는 곳이 차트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눈금선이라고 있습니다. 눈금선은 가로축과 세로축의 눈금을 그림 영역까지 전부 다 연장한 그런 선을 보고 눈금선이라 그래요. 지금 여기 보게 되면 Y축, 세로축에 보게 되면 뭐 0이다, 200이다, 400이다, 600이다, 800이다, 1000이다, 1200이다 하고 여기 눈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눈금들을 연장한 선, 그림 영역까지 연장한 선을 보고 눈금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눈금선이 있으면 이 축에 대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우리가 쉽게 쉽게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눈금선을 보고 다른 말로 축 눈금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축 눈금. 이런 눈금선은 이제 주 눈금선이 있고요. 보조 눈금선이 있고 두 가지로 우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 눈금선, 보조 눈금선 그거 좀 보자고요. 자, 이 차트를 봤을 때 여기 보니까 뭐 0원이다, 5,000원이다, 그 다음에 10,000원이다, 15,000원, 20,000원, 25,000원 하고 있죠. 여기 중간에 보니까 점선 있죠. 중간중간에 20,000원에도 점선이 있고요. 15,000원에도 점선이 있고 10,000원에도 점선이 있습니다. 이런 점선을 보고 우리가 주 눈금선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 안에 보게 되면 20,000원하고 25,000원 사이에 보게 되면 또 그 사이에 눈금이 쭉 있습니다. 얘를 보고 보조 눈금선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에 차트 영역에 제가 그림, 배경을 집어넣어놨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이 됐든 배경 무늬가 됐든 그런 것도 삽입할 수 있고요. 지금 이 그림 영역에서도 보게 되면 흰색이 아니라 다른 걸로 지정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림 영역도 따로 별도로 우리가 그림이 됐든 배경 무늬가 됐든 그런 것들을 삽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로축이요. 세로축 값이다 라고 하게 되면 데이터 계열을 포함한 이런 수치들이 나타나는 곳을 보고 우리가 세로축이라고 그렇게 부르고요. 여기가 이제 가로축이요. 가로 항목축. 자, 여기는 이제 이런 항목들의 이름, 사람들의 이름이 됐든 항목들의 이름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 곳이 가로축입니다. 그 다음에 요게 보게 되면 X축하고 Y축하고 만나는 곳 있죠. 여기를 보고 우리가 교점이라 그래요. 교점. 여기를 보고 우리가 0이라고 하죠. 여기가 200 밑에가 0이죠. 그래서 이 자리가 0이요. 가로축과 세로축이 만나는 곳, 이곳을 보고 우리는 교점이라고 부르더라. 그 다음에 이 세로 단위로 해서 뭐가 있는지 금액이 있다. 금액은 전부 다 1,000원 단위로 돼 있다라고 해서 세로축, 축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신소진이다, 이은철이다, 박희천이다, 노수용이다, 조명섭이다 해서 사람들의 이름이 있죠. 이렇게 해서 이게 가로 항목 축 제목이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계열이요. 데이터 계열이다 그러면 요거요. 요런 막대기들을 보고 우리가 데이터 계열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막대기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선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 계열은 이렇게 기본급이 파란색이고 수당이 지금 붉은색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 다른 색이나 다른 무늬 같은 것들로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무슨 색이 뭐다 무슨 색이 뭐다 하고 이 부분에 이런 것들이 있죠. 이걸 보고 우리가 범례라고 불러요. 범례. 범례라는 거는 데이터 계열의 무늬가 됐든 색이 됐든 그런 게 뭔지 그렇게 항목명을 표시해 주는 거예요. 이때 이제 데이터 계열의 색깔과 이 범례의 색깔은 똑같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레이블이요. 데이터 레이블이다 그러면 각 막대기마다 지금처럼 이렇게 수치를 표시해 주거나 아니면 요곳에 제목 같은 것들을 표시하는 걸 보고 우리가 데이터 레이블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막대기에 지금처럼 이렇게 다 데이터 레이블을 나타낼 수도 있고 특정 막대기에만 내가 이런 제목이 붙게 아니면 수치가 붙게 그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표시할 수 있는 거는 이런 데이터 값이 나타나기도 할 수 있고요. 항목의 이름이 나타나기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계열의 이름 같은 것도 우리가 이 자리에다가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표요. 데이터 표다 그러면 실제 이 막대기들의 실제 데이터 값 있죠. 원본 데이터의 값. 그 값들을 아래쪽에다 차트 아래쪽에다 표시하는 걸 보고 우리가 데이터 표라 그래요. 그래서 차트 만들 때 사용했던 그 원본 데이터가 표시되는 곳입니다. 이곳에도 범례가 전부 다 표시가 되죠. 그 다음에 이 파란색 막대기를 보게 되면 이제 추세선이 있죠. 그 추세선이 선형 형태로 해서 기본급을 나타내는 그 추세선이 여기 추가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특정 데이터 계열에 대해서 변화 추세를 파악하기 위해서 표시하는 선을 보고 우리가 추세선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렇게 해서 차트들은 이렇게 수많은 것들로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지금 모든 것들을 다 표현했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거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차트는 이렇게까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에 특정 막대기만 이렇게 선택해서 데이터 레이블이 이렇게 표시되게도 할 수 있고요. 차트를 만들어 놓고 이게 어떤 게 인기가 있는지 그런 것도 우리가 이런 도형 같은 것도 추가시켜서 우리가 차트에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아래쪽을 보고 우리는 이곳을 보고 우리가 가로축이라고 부르고요. 이곳이 이제 세로축이요. 그리고 이쪽에도 축이 하나 더 있죠. 이 축을 보고 우리가 보조 세로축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 방금 이제 설명한 내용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전부 다 작성돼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장에 넘어가도 이렇게 있습니다. 해서 차트 구성 요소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구성 요소들마다 특징들이 있죠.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차트 그림 있죠. 그 차트 그림을 보고 뭐가 뭔지 먼저 기억 좀 하세요. 기억하시고 그것들이 각각의 항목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걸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차트 문제는 무조건 나와요. 차트 문제는 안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무조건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이 차트 만드는 것도 나중에 실기시험에 가면 무조건 나와요. 시험 문제에서 이런 항목들의 이름들을 써요. 뭐 데이터 계열을 어떻게 해라, 데이터 레이블을 어떻게 해라, 범례를 어떻게 해라, 추세선을 표시해라, 표시하지 마라 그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나오니까 이런 항목들 이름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필기 공부할 때 잘 준비해 놓으시면 실기 가서 그만큼 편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트 무조건 나오는 거니까 꼭 기억하시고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